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을 누리는 한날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지난밤 꿈속에서 <clears throat> 저의 답답한 마음을 <clears throat> 저의 풀리지 않는 기도 내용을 <clears throat> 꿈으로 보여주셔서 오늘 이렇게 또 하나님께 올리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아기 예수여 오소서라는 제목의 글 세 번째 글입니다. 아기 예수여 오소서. 내 임 다시 세우실 새 하늘 새 땅에 새 마포 옷 입고 신부처럼 단장합니다. 가족 공동체 부부 사랑 심기고 친족 공동체 혈육의 정 이으며 친구 공동체 신의를 쌓아가고 전우 동기 공동체 종의 자리 섬기며 마을 공동체 둘의 모임 따르고 신앙 공동체 십자가 자랑뿐이며 국가 공동체 극한 좌우 벗어나 열방 공동체 온전한 그의 나라 이루사 평화의 왕이신 주여 우리를 당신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하소서. 아멘. 증인 새 것으로 육백이십이 번째 날 감동으로 주신 글입니다. 이 글은 지난밤 꿈속에 십일월, 십이월 이십일 밤 꿈속에서 저의 답답한 그 풀리지 않은 기도 내용이 꿈속에서 하나님께 보여주셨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버스 속에서 함께했던 그 한때 동료였던 승객들과 여러 가지 그 의견 차이 등으로 어, 진행 중인 버스가 갑자기 언덕 아래로 추락하는 사고를 어, 보여주셨습니다. 아침 습관처럼 드리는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어, 아기 예수여 오소서라는 글을 다시 쓰게 하셨습니다. 완성케 하셨습니다. 특히 예, <clears throat> 가족 공동체에서 부부 사랑을 하나님께서 어, 부부 유별이라는 어, 우리 귀한 어, 말씀을 저에게 풀이하여 주셔서 어, 아주 어, 평안한 마음을 찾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는 우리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다시 새 하늘 새 땅에 세우실 터인데 새 마포 옷 입고 신부처럼 단장하는 그런 어, 마음을, 심령을 저에게 새겨주셨습니다. 그 첫 번째가 가족 공동체에서 부부 간의 사랑을 서로 동등한 입장에서 서로 경어를 사용하며 서로를 존중하는 이런 사랑을 심어가고, 친족 공동체에서는 이 세상 마지막 날까지 그 혈육의 정을 이어가게 되며, 친구 공동체에서는 서로 어, 믿음과 그 의리를 지켜가게 되고, 전우와 동기 공동체에서는 서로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그런 삶을, 교제를 하게 되고, 마을 공동체에서는 서로 어려울 때 돕는 그런 자리에 스스로 참여하여 하게 되고, 신앙 공동체에서는 오직 우리가 자랑할 것은 우리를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값으로 사신 그 구원의 그 은혜, 주인 되신 그리스도만 자랑할 것이며, 국가 공동체에서는 지나치게 의로운 자나 지혜 있는 자가 아니고 지나치게 우매한 자나 악한 자가 되지 않도록 늘 주님 앞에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벗어나서 어, 항상 그 극한의 좌우를 어, 피하는 그런 어, 삶의 자세, 하나님의 기준에 서 있어서 열방 공동체에서는 어, 온 나라가 어, 세계 각국이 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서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께 우리들이 모두가 그 혼인 잔치에 우리가 신부로서 참여할 수 있도록 도우소서, 이런 글입니다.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 그런 감흥을 주셨는지 아침에 너무나 기쁩니다. 하나님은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아, 절대 고통과 풀리지 않는 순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더 높은 곳으로, 더 좋은 곳으로 마지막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을 확신하게 됩니다. 오늘도 아주 기쁘고 행복한 날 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